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팔백칠십삼 면에 있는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구십오 편은 성전에서 레위인이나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찬송과 경배로 초청하는 노래입니다. 보통 예배 시간에 예배로의 부름이라는 순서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성도들을 찬송과 예배로 초청하는 데 가장 좋은 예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시편은 짧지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앞부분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해야 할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그분을 찬송해야 할 이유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고 모든 신 위에 뛰어나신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반석이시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기쁨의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해야 할 마땅한 도리는 감사뿐입니다. 하나님은 온갖 좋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고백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삼 절에서 고백하는 것과 같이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방인들이 숭배하는 우상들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신 분이십니다. 이방의 우상들은 존재하지 않는 거짓 신들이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유일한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천하 만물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땅의 깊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제일 높은 산의 꼭대기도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습니다. 바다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며 육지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존재하게 하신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에 의해 존재하게 된 피조물입니다. 그러한 피조물들은 마땅히 창조하신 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실 전능하신 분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눈높이로 조금 말씀을 바꾸어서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예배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서, 예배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 후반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로 넘어오는 시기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찬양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 찬양의 소위 말하는 부흥기를 경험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온누리교회를 중심으로 경배와 찬양운동이 뜨겁게 일어나기도 했고, 그러한 영향으로 여러 찬양 집회가 열리고 정기적으로 여러 단체들을 통해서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풍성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좋죠. 하지만 소위 이런 찬양 사역을 통한 예배 부흥 운동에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화려한 찬양을 드리기는 참 좋지만 그 찬양과 경배가 그 다음에 반드시 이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직접적으로도 간접적으로도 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뜨겁게 뛰며 박수치며 찬양을 하지만 말씀 시간에는 졸고 있는 모습부터 해서 그 자리에서는 아멘을 외치며 반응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말씀에 대한 깊은 성찰과 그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순종이 부족했던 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이 소위 말하는 전성기 이면에 있는 아쉬운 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 이후의 말씀은 찬양과 경배가 삶 속에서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대하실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양이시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라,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친히 그 백성을 양떼처럼 돌보시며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양들의 의무가 무엇입니까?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그 백성은 마땅히 그분의 음성에 집중하며 온전히 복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팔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심하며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이들은 광야에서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이 생길 때마다 의심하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동행하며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임재를 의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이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줄곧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에서 벗어나 길 잃은 양처럼 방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온전히 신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과거 광야에서 스스로 완악하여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을 지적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이 경고로 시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의 마지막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의 첫 부분에 이 시편은 예배의 부름의 성격을 띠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배를 시작하면서 언급하기에는 이 마지막 부분은 뭔가 좀 부담되거나 적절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되십니까? 제가 돌아오는 주일에도 예배 인도를 하게 될 텐데 첫 멘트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의 멘트를 한다면 어떨까요? 분위기가 뭔가 경직되고 막 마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제가 여러분들을 막 협박하는 것처럼 혹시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에게 최권능 목사님이라고 더 많이 알려진 최봉성 목사님은 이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말을 외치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고 믿지 않으면 그저 그렇게 살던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으면 갈 곳은 지옥밖에 없다라는 것이 복음을 더 복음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찬양에서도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왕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과 함께 그 고백에 합당한 그러한 고백을 뒷받침하는 순종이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말씀을 너무 취사 선택해서 듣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마음에 듣는 말씀만 들으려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찬양은 좋아하지만 경고의 메시지는 듣기 싫어하는 것이, 축복의 말씀은 좋아하지만 심판의 말씀은 듣기 싫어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다라는 이 엄중한 경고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경고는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거치는 돌이 되겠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큰 위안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주의하는 자는 생명의 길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십일 절의 내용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자에게는 참된 안식의 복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찬양과 경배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찬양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만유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심을 믿으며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의 음성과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께 순종해야 합니다. 복종해야 합니다. 예식을 갖춘 예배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과 동시에 우리의 삶에서 그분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 아래 순종하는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안에서 약속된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시고 그 세상을 선하신 뜻을 따라 다스리시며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아들 안에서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 삼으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오직 만유의 왕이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입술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입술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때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기억하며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 오늘 우리는 말씀의 순종함 가운데 약속된 참 평안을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말씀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말씀에 기초하여 세워지게 하셔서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닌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누리는 즐거움과 참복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은혜와 평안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며 모든 신 위에 뛰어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경배하는 삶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예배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